스텔론코치입니다. 더운 여름 요새 잘 지내고 계신가요?
예, <laughs> 예, 여기는 시원해서 좋습니다.
네, 좋습니다. 이제 오늘은 무릎 통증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좀 해드리고 관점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볼 생각입니다. 이쪽에 뒤에 보시면은 근육이 있잖아요.
예. 예.
여기 종아리 붙는 근육 두 가지가 뭐겠죠?
비복근, 가자미근.
그렇죠. 이제 비복근 가자미근은 일단 비복근은 대퇴골의 내측상과 외측상과까지 붙게 돼요. 그러니까는 여기까지 붙게 되니까 앞에서 할 때 무릎에 일단 영향을 줄 수밖에 없어요.
예.
일단 그걸 알고 계시면 좋겠고, 그리고 이렇게 무릎 위에 이렇게 근육들이 이렇게 붙는데 헬스장이나 이렇게 PT샵이나 스튜디오에서 이렇게 다리 이렇게 올리는 근육 운동 하시잖아요.
예. 예.
그래서 이쪽에는 내측광근 있고요. 그 위에는 직근이 있고 그 아래는 광근이 있고 바깥쪽으로 외측광근이 있어요. 그래서 여기를 대퇴 사두라고 합니다.
예. 사두.
근데 이 근육들의 기능 중에 하나는 슬관절을 쭉, 그렇죠.
신전.
<laughs> 쭉 펴주는 그런 기능을 해줘요.
아, 너무 잘하나요?
어우, 좋습니다. 아, 잘 알아요. 그래서 이 근육들은 또 대퇴 신경의 지배를 받기 때문에 기능도 거의 비슷하고요.
예. 예.
그리고 좋지 않은 영향을 하면 얘네들이 또 풀어지죠.
예.
일단 간단히 말씀드리면은 내측광근이 좋지 않을 때 어떤 일이 일어나면 가다가 다리가 풀려버려요.
예. 다시 한 번 더.
다리를 풀려버려요. 그래서 내측광근은 강화시키는 건 당연한 거고요.
예. 예.
하루 종일 이렇게 서 있거나 주로 서서 근무하는 분들은 어디 근육이 많이 긴장이 되냐면은 이 대퇴사두 중에 바깥에 있는 외측광근, 외측광근이 많이 긴장을 합니다.
외측 강근. 예. 예.
이해 가시죠?
예.
그래서 기본적으로 내측광근을 강화시켜주는 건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긴장되어 있는 외측광근은 촉진하거나 발로 밟아서 풀어주는 게 당연한 거고요.
예.
그래서 일단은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고, 그리고 이제 뒤로 돌았을 때 여기 이제 골반대가 있고요. 이 밑에 좌골 결절이 있죠.
예.
좌골에서 이제 안쪽으로 경골 쪽으로 붙는 두 가닥 근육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 비골 쪽으로 붙는 두 가닥의 근육이 있어요.
햄스트링? 햄스트링?
햄스트링이 있는데 이쪽 안쪽으로 붙는 근육은 세미, 거냥근하고 막양근이 있고, 바깥쪽으로는
아.
대퇴이두 장두가 있어요.
<laughs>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이 근육들의 기능이 너무 짧아져 있거나 너무 늘어날 때도 무릎에 영향을 가져. 예를 들면은 이렇게 되게 됐을 때는 이 대퇴이두들이 햄스트링이 되게 짧아져 있을 가능성이 크죠. 그럼 나중에는 허리가 문제가 되고 무릎에 문제가 되죠.
예. 예.
그래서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는 게 햄스트링도 스트레칭하고 햄스트링도 강화시켜주는 건 당연한 거다. 그리고 그 위에 있는 개념 봤을 때 이쪽에 ASIS 옆으로 이 주머니 옆에 있는 근육이 있어요. 그래서 쭉 이렇게 내려가는 근육이 있죠. 아주 긴 근육 중에 하나가 뭐가 있었죠?
예.
근막장근. <laughs> 이 근막장근도 무릎에 영향을 줍니다. 그래서 이 근막장근이 안 좋을 때 특징은 빨리 못 걷는다고 해요.
예.
그래서 여쭤볼 수 있는 거죠. 다리 걸을 때 힘이 풀리나요? 빨리 걸을 수 있나요? 서 있을 때 무릎이 아픈가요? 무릎이 잘 붓나요? 이런 식으로. 그런데 이 근막장근이 좋지 않은 경우는 빨리 걸을 수가 없다고 해요.
예.
그래서 이 근막장근도 한번 신경을 써볼 필요가 있죠. 생각을 해볼 필요가.
예.
그리고 이제 뒤로 돌아왔을 때 가장 상위 개념은 뭐였죠?
둔근.
대둔근.
예.
대둔근은 이 모든 거에 다 상위 개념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대둔근은 강화는 당연한 거고요. 그리고 촉진도 당연한 거고요. 스트레칭도 당연한 거고요.
예.
네. 그래서 무릎에 대한 관점을 보실 때는 이 발바닥하고 종아리, 비복근 가자미근에 대한 근육들, 대퇴사두에 대한 근육들, 그리고 근막장근에 대한 개념, 그리고 햄스트링, 그리고 대둔근.
예. 대퇴사두, 햄스트링, 햄스트링, 둔근.
이 개념을 조금은 알고 있어야지 이 무릎이 안 좋은 분들, 무릎 때문에 힘들어하는 분들에 대해서 조금 조언을 해주거나 운동을 시켜주거나 촉진해주거나 이런 도움을 줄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예. 예.
그래서 이거를 알고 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일단 내측강근은 강화시키는 건 기본이고 외측강근은 촉진해주라. 종아리 비복근 이 근육들도 기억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알겠습니다.
해본 혹시 질문 있나요?
아니요, 없습니다. 너무 설명 자세했습니다.
네, 그래서 무릎 통증으로 고생하는 많은 분들께서 하루빨리 자유하시고 튼튼하게 보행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스텔론코치입니다.